그래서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유리수의 곱셈입니다. 곱셈 나눗셈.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유리수라는 단원이 끝날 거야. 자, 일단 여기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유리수의 곱셈이에요. 곱셈. 그러니까 유리수의 곱셈. 일단은 그 유리수라는 거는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수인데 걔를 조금 간단한 숫자로 한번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 플러스 5 곱하기 플러스 2가 얼마죠? 플러스 5 곱하기 플러스 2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야. 5 곱하기 2니까 이거 10. 이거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는 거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5 곱하기 플러스 1은 얼마야? 5. 5. 여러분들 지금 보다시피 이 숫자가 하나씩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작아지고 있는 걸 곱한 거야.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어? 얼마큼씩 작아지고 있어? 5만큼씩. 하나씩 작게 곱했더니 결과는 5만큼씩 작아지고 있어, 맞죠? 그럼 이번에는 플러스 5 곱하기 0. 플러스 5 곱하기 0은 얼마야? 0이야. 여기서부터 집중해야 돼. 잘 봐. 플러스 5 곱하기 마이너스 1. 하나씩 작아지고 있는 거 맞죠? 그럼 얘는 결과가 뭐가 나와야 될까? 그렇죠. 마이너스 5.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오늘 처음으로 양수라는 애랑 음수라는 애를 뭐 해본 거야? 곱해본 거야. 처음 곱해본 거야. 그러니까 양수 곱하기 양수는 여러분들한테 되게 흔한 곱셈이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양수랑 음수를 곱했더니 결과가 무슨 수가 나왔어? 음수가 나온 거죠. 한 번만 더 해볼게. 플러스 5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찬가지로 숫자 하나 작아졌어요. 그럼 결과는 어떻게 돼야 돼? 이 숫자에서 5만큼 작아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10. 뭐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쵸? 그럼 여기서 결론이 뭐냐? 양수라는 애랑 그 다음에 음수라는 애를 곱하잖아. 그럼 결론인 부호가 뭐라고요? 음수예요. 그러니까 양수랑 음수랑 곱하면은요, 결론은 일단 음수야. 왜 이렇게 머리를 가만히 안 내버려두죠? <laughs> 다시 양수라는 애랑 음수라는 애 곱하면 부호가 뭐라고요? 음수. 그리고 그 나머지 계산은 일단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양수랑 음수랑 곱했다. 여러분들 이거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음수 곱하기 양수도 음수예요. 순서 바뀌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러니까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곱하잖아? 그럼 부호부터 쓰는 거야. 부호부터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그럼 이제 뭐만 계산하면 돼? 5 곱하기 2만 처리하면 되는 거지. 절대값 절대값의 곱만 처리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 시간 이후로 마이너스 0.2 곱하기 플러스 4분의 1이라고 하잖아. 그럼 여러분들 얘는 무슨 수야? 음수야 일단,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수야? 양수야. 그러니까 음수랑 양수랑 곱했으니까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야. 그럼 이제 뭐만 계산하면 되냐? 0.2랑 4분의 1만 계산하면 되는데 잘 봐. 이 시간 이후로 소수는 무조건 뭘로 바꿀 거냐면 소수는 무조건 분수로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대분수 같은 애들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분수 같은 거 이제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소수 나오면 무조건 분수로 통일해. 그게 제일 쉬워. 그러니까 0.2를 분수로 바꾸면 얼마야? 10분의 2잖아, 맞지? 기하분수로 나타내면 5분의 1이란 말이야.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부호는 이미 결정해놨잖아. 그리고 이제 나머지 숫자만 계산하면 되니까 뭐가 되는 거야? 20분의 1 이렇게 처리한다는 소리야. 그래서 막 이제 섞여 나올 거야. 섞여서 나오잖아? 그러면 일단 소수 같은 애들은 분수로 바꿔주면 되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양수랑 음수랑 곱하면 음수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요, 뭐 해볼까? 마이너스 2 곱하기 플러스 2가 얼마예요? 이거 지금 방금 했어? 그렇죠. 마이너스 4. 이거 방금 한 거야. 맞죠? 그럼 잘 봐봐. 마이너스 2 곱하기 플러스 1이야. 얘는 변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얘가 지금 하나씩 작아지고 있죠. 얘가 하나 작아졌죠. 그럼 얘 결론이 뭐죠? 마이너스 2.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숫자를 하나 작게 만들었더니, 작은 애를 곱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어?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로 커지고 있는 거야. 얼만큼? 이만큼 커지고 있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 곱하기 0은 얼마예요? 0이죠. 시은아, 넌 어제 수업 들었잖아. 여기 작은 강의실 가가지고 우리 밀린 거 조금 있잖아. 그거 좀 하면 될 것 같아. 너 어제 보니까 잘 하더라고. 똑같은 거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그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 봐봐라. 마찬가지로 이만큼씩 커졌어요. 그쵸? 2가 커졌죠? 그러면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곱하면 2가 커져야 되니까 2야. 맞죠? 그럼 여기서 새로운 사실이 뭐냐면 음수랑 음수랑 곱하면 부호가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가 되는 거야. 맞지? 숫자가 하나씩 작아지면은 결과는 이만큼씩 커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한 결과는 플러스 2여야 되는데 음수랑 음수랑 곱했더니 플러스가 됐다고요. 한 번만 더 해볼게. 마이너스 2 곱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숫자가 작아졌어? 결론은 커져야 돼. 맞죠? 그래서 음수랑 음수랑 곱하면 부호가 뭐라고요? 플러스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음수라는 애랑 음수라는 애랑 곱하면 뭐가 된다고요? 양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들한테 마이너스 1.2 곱하기 마이너스 0.3 이런 거 나오잖아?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했잖아? 그럼 부호가 플러스 이렇게 먼저 쓰고 이제 나머지 숫자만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 소수만. 10분의 10이니까 5분의 6 곱하기 10분의 3 기약분수 약분되는 거 없잖아요. 맞죠? 약분되는 거 없잖아. 없는 거 맞죠? 아, 이거 2로 약분되네. 2, 3은 6, 2, 5, 10. 5, 5, 25. 3, 3은 9. 우리 초등학교 때 이 정도 계산했어? 약분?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근데 왜 안 한 척해? <laughs> 이거 했잖아, 그치? 그래서 결론은 뭐다? 요거야, 요거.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야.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하나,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은요, 이런 것들도 나옵니다. 어떤 것들도 나오냐면 막 이런 게 나와. 마이너스 3 곱하기 플러스 2에다가 다시 마이너스 5 이런 거 막 이렇게 두 개짜리만 나오는 게 아니야. 막 여러 개 나와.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막 나와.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이 배운 것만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호만 얘기해 줄래? 부호만? 그렇죠. 마이너스지. 그럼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니까 부호만 얘기해 줄래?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나머지 뭐만 숫자만 계산하면 되죠. 3 곱하기 2, 6, 5니까 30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제 이것만 계산하는 거야. 부호만 얘기해 줄래? 부호만? 플러스에 마이너스 곱하니까 너 일어서서 들을래? 똑바로 쳐다봐. 부호 얘기해. 여기까지 부호 얘기해줘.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3, 2, 6, 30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여러 개가 나오든 간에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 마이너스의 부호가 홀수개 나오잖아요. 홀수개? 홀수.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몇 개 나왔어? 세 개 홀수개 나왔지. 마이너스가 홀수개 나오면 결과는 뭐냐면 마이너스, 음수. 근데 얘 위에처럼 마이너스라는 애가 만약에 짝수개가 나오잖아? 그러면 그 부호는 뭐가 된다고요? 양수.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다시 마이너스가 홀수개 등장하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짝수개 등장하잖아? 결과는 플러스야. 이해됐어? 요 내용 일단 여러분들이 얘기할 줄 알아야 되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꼭 얘기할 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요거 지워볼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두 번째로 뭘 알아야 되냐.
자, 이제 두 번째는 이런 걸 얘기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거 2 곱하기 3이죠? 그러니까 2에다가 3을 곱한 거죠. 그 다음에 얘는 3에다가 2를 곱한 거죠. 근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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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가 같아요. 맞죠? 이런 걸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배웠어. 뭐가 성립한다? 벌써 까먹었어? 이게 무슨 법칙이에요, 지금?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여러분들 덧셈에서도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만 곱셈에서도 교환 법칙이 성립해요. 그래서 곱셈도 교환 법칙이 뭐한다? 성립하더라. 얘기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2 곱하기 3을 한 다음에 4를 계산할게. 근데 얘는 2 곱하기 3 곱하기 4. 왼쪽은 얘부터 처리하는 거야. 그리고 4를 곱하니까 24고, 오른쪽은 얘부터 처리하는 거야. 항상 괄호부터야. 3 곱하기 4에다 2를 곱하니까 24니까 결과가 똑같죠. 맞죠? 그러니까 왼쪽이 뭐야? 야, 얘부터 처리하고 얘를 처리하나, 얘부터 처리하고 얘를 처리하나, 계산 결과는 뭐하다? 같다. 이런 걸 우리는 무슨 법칙이라고 했어요? 결합 법칙. 따라서 덧셈과 마찬가지로 곱셈도 교환 결합이 성립하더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야. 잘 봐. 집중해야 돼, 지금. 잘 봐. 2 곱하기 3 더하기 1이야. 여러분들 잘 봐라. 2 곱하기 3 더하기 1이면 괄호부터 처리하면 4야, 맞죠? 4에다 2를 곱하니까 왼쪽 결과가 8이야, 그지? 8이야. 왼쪽이 8이야? 근데 그걸 어떻게 쓰는지 잘 봐. 어떻게 쓰는지 잘 봐. 2 곱하기를 3에 한 번 곱해. 그래서 그걸 이렇게 쓸 거야. 2 곱하기 3 이렇게. 2 곱하기를 3에 곱했어. 그래서 2 곱하기 3이야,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부호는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자, 이번에는요, 2 곱하기를 1에 한 번 다시 곱해요. 이렇게. 그래서 그걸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2 곱하기 1이라고 써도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얘가 얼마야? 6이야. 얘가 얼마야? 2야. 그걸 더하니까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뭐 한 거야? 똑같은 거야. 맞지? 쌤, 왜 이런 걸 왜 배워요? 이게 여러분들이 계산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야. 이걸 우리가 수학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 잘 봐. 분배 법칙이라고 해요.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분배라는 느낌이 약간 나눠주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2 곱하기를 3한테 한번 나눠주고 1한테 한번 나눠주고 부호는 플러스니까 플러스 써준 거야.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 더 해볼게. 잘 봐. 하트 곱하기 세모 마이너스 동그라미야. 그러면 세모에서 동그라미를 빼고 하트를 곱하라는 소리야. 맞죠? 그런데 괄호 앞에 곱하기가 있을 때에는 이걸 써먹어도 된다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처리하냐. 별 곱하기, 하트 곱하기를 세모한테 한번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뭐라고 써요? 하트 곱하기 세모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부호가 이번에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하트 곱하기 동그라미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하트 곱하기 동그라미. 그래서 이게 뭐 한다? 성립한다.
제일 중요해. 진짜 얘들아, 분배 법칙이 너무, 이거 너무 중요해요, 이거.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 여러분들 이게 등호라는 거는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는 소리야, 맞지? 그러니까 애들이 왼쪽을 오른쪽처럼 표현해야 돼. 왼쪽을 오른쪽처럼 표현해야 되는데 잘 봐. 이 시간 이후로 등호라는 게 있잖아? 그러면 오른쪽을 왼쪽처럼 표현도 해야 돼. 그게 더 중요해. 그러니까 등호라는 거는 왼쪽을 이렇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른쪽을 왼쪽처럼 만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선생님, 오른쪽에 있는 걸 어떻게 왼쪽처럼 만드냐? 오른쪽에 똑같이 있는 게 2 곱하기 2 곱하기잖아, 맞지? 그걸 우리끼리 묶어낸다. 이렇게 묶어서 다시 이제 여러분들 그 영화를 쭉 이렇게 보면은 재생하잖아, 그지? 어? 근데 나 이 장면 놓쳤는데 스톱하고 다시 이제 돌아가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얘를 분배해서 이렇게 됐는데 어? 테이프를 대감으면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그 모습이 어떻게 되는 거야? 2 곱하기 2 곱하기를 묶어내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서 2 곱하기를 묶어냈잖아. 2 곱하기를 묶어냈잖아. 그럼 얘는 남는 게 뭐야? 얘만 남겠지, 이렇게. 부호는 플러스고. 2 곱하기를 묶었잖아. 그럼 뭐만 남겠어? 1만 남겠지. 이렇게도 갈 줄 알아야 된다고. 너 네가 대답해, 세영. 불러. 똑같은 말 불러. 오른쪽 똑같은 말 있어. 불러봐.
2 곱하기 가로
거봐, 못하잖아. 뭐야? 괄호 안에 뭐 들어와야 돼? 거봐, 안 보니까 못하는 거야. 뭐?
5 마이너스 4.
그렇지, 5-3. 이거라고 지금 이거. 이거 한 거라고, 얘들아. 그러니까 뭐 할 줄도 알아야 돼? 거꾸로 갈 줄도 알아야 돼. 여기 지금 여러분들 오늘 유리수의 곱셈이라는 거에서 되게 중요한 거였어요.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라는 거랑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라는 거랑 음수가 홀수만 나오면 음수고 음수가 짝수만 나오면 양수라는 거랑 교환법칙 성립하고 결합법칙 성립하고 특히 분배법칙 되게 중요해. 여러분들 이거를 진짜 이렇게 못 만들면 나중에 계산 못해. 이해됐어요? 여기까지가 곱셈이에요. 유리수의 곱셈. 유리수의 곱셈. 됐죠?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제 뭐냐면 유리수의 나눗셈인데 쉬워요. 여러분들이 곱셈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잖아? 그러면 나눗셈은 쉬워요. 요번에는 유리수를 나눠보자. 나눗셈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죠. 5 나누기 뭐 예를 들어서 3. 그러니까 플러스 5 나누기 플러스 3. 이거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잖아. 맞죠?
그죠? 나눗셈은 뭘로 바꿔라? 나눗셈은 뭘로 바꿔라? 에? 안 했습니까? 초등학교 때? 나눗셈 뭘로 바꿨어요? 이거 네 계산의 결과가 얼마야?
음,
에이? 이걸 생각한다고?
3분의 5?
3분의 5잖아, 얘들아.
아,
에? <laughs> 아니 이거 여러분, 아니 니네 5 곱하기 3분의 1 이거 초등학교 6학년 때인가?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뒤에 있는 숫자가 뒤집은 계산, 이 계산 결과랑 뭐하다야? 같다잖아. 이 계산 결과랑 같다잖아. 그래서 뒤에 있는 녀석이 분모로 가고 앞에 있는 녀석이 분자로 가는 거잖아. 결과가 그렇잖아. 물론 다른 의미는 있겠지만. 어? 그러면 이제 이거 어떻게 될 거냐 이 소리야. 플러스 5 나누기 마이너스 3 이거 어떻게 될 거냐 이 소리야. 여러분들 잘 봐. 나눗셈은 곱셈으로 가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역수로 뒤집어 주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일단 부호부터 결정하는 거야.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그럼 이제 나머지 숫자만 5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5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나눗셈이라는 거는 따로 배우는 게 아니지. 곱셈을 이용하는 거지. 이거는 니네가 지금 곱셈에서 다뤘잖아. 맞죠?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나눗셈을 곱셈으로만 바꾸고 역수로만 잘 취해주면 되는 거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5 나누기 마이너스 3이라고 하잖아. 그럼 이제 얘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5는 그대로고 얘만 역수로 뒤집어지는 거죠. 그럼 부호 먼저 결정하는 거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 이렇게. 그럼 이제 나머지만 뭐만 되는 거야? 5 곱하기 3분의 1만 처리하면 되니까 3분의 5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눗셈은 따로 배우는 게 아니야. 곱셈 이용하는 거야. 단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역수가 된다는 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4 플러스 3분의 1 나누기 마이너스 7 이런 거. 막 이런 게 나오잖아. 그럼 일단 여러분들은 일단 이것만 수정하면 되는 거지. 이것만. 얘는 건드릴 필요 없잖아. 얘 건드릴 필요 없고 건드릴 필요 없고 이것만 여러분들이 역수로만 취해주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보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게 아니라 마플마 마이너스가 짝수만 나왔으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야, 결론은. 그러면은 3분의 1에다 5 곱하면 3분의 5죠. 3분의 5에다가 7분의 1만 곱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7분의 1만 이렇게. 그럼 21분의 5 이렇게. 항상 기약분수. 이렇게 하자는 게 나눗셈이에요.
이해됐어요? 어? 다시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해볼까? 마이너스 0.3 곱하기 나누기 2분의 1 곱하기 플러스 뭐 해볼까? 어? 4분의 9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제일 먼저 수정해야 되는 건 이거라고. 나눗셈. 다 곱셈이 있는 게 편해, 계산하기. 그러니까 나눗셈 2분의 1이니까 뭘로 바꿔야 돼? 곱하기로 바꿔주고 어떻게 돼요? 그렇죠. 뒤에 있는 숫자가 역수가 되겠죠. 이렇게 2 이렇게 2 이렇게 플러스 2라고 쓸게요. 그럼 이제 부호 보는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홀수번. 그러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이렇게. 그리고 이런 거 0.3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된다고 했죠. 맞죠? 항상 분수꼴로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10분의 3 이렇게. 그러면 이제 기약분수로 나타내니까 얘랑 얘랑 약분하면 5잖아요. 맞죠? 그럼 5분의 3 곱하기 이것만 처리하면 되는 거죠. 4분의 9만. 약분되는 거 없잖아요. 맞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20분의 27 이렇게 계산하자는 게 유리수의 곱셈 나눗셈이야. 이해됐어? 그래서.